제 이벤트 어때요? 마음에 드세요?
네, 마음에 들어요.
우리 건배해요. 회장님은 제가 한 번도 여자로 보인 적이 없으세요?
그래요. 한 번도 없어요.
회장님, 저 그동안 회장님만 바라봤어요. 저한테 회장님밖에 없어요. 저 진짜 진심이에요, 제발. 회장님, 왜 그러세요? 또 어디가 안 좋으세요?
나는 조 실장 단 한 번도 좋아한 적 없었어.
회장님.
우리 좋아하는 사이도 아니고 약혼할 사이도 아니었는데 왜 나한테 거짓말했어요? 왜요? 왜? 왜? 두 번 다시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마. 얼씬도 하지 마. 우린 파혼이야.